2025년 11월에는 63년 토끼띠 분들께 마음속에서 잊고 지냈던 소박한 꿈에 다시 불이 붙는 따스한 바람이 스며듭니다. 갈등이나 망설임이 많았던 일도 이번 달에는 풀려나가며 새로운 방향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어렵게 느껴진 변화가 이번 달엔 자연스럽게 다가와 작은 성공과 기쁨으로 이어집니다. 삶의 전환점이나 오랫동안 바라고 바라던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설 수 있어 희망이 커집니다. 지금처럼 마음을 열고 작은 변화를 받아들인다면 이달 안에 기분 좋은 소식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바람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함께 힘을 모아 더 좋은 기운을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럼 63년생 토끼띠의 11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부드럽고 맑은 기운이 물처럼 흘러들어와 토끼띠 분들에게 온화하면서도 반짝이는 흐름을 선사합니다. 올해와 달리 더 깊고 여유로운 기운이 흐르기 때문에 마음에 한껏 평온함이 깃들고 주변의 변화까지도 차분히 바라볼 수 있는 한 달이 펼쳐집니다. 토끼띠는 원래 섬세하고 신중한 성향을 지녔지만 이번 달에는 한층 더 넉넉해진 기운 덕분에 여러 상황에서 마음의 여유를 갖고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일과 관계, 그리고 가족 문제까지도 자연스럽게 풀려나갈 수 있는 힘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에 들어선 토끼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 부드러워진다는 부분입니다. 평소에 말을 아끼던 분들도 이달에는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는 미소와 따뜻한 말이 더욱 잘 전달됩니다. 덕분에 오랜만에 연락이 끊겼던 사람과도 다시 소통이 시작될 수 있고 새로운 인연이 자연스럽게 가까워지는 상황도 크게 늘어납니다. 조용히 있던 것만으로도 사람들이 먼저 다가와 도움을 주거나 좋은 제안을 하는 경우도 많아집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추천하는 행동은 그동안 생각만 하고 미뤄뒀던 일이나 소박하게 바랐던 소원을 조용히 실행에 옮겨보는 것입니다. 특히 예전의 추억이 깃든 사람에게 안부를 묻거나 오랜 친구와 시간을 보내는 것도 큰 복이 됩니다. 또 집안의 분위기를 바꾼다든지 작은 여행을 떠나보는 것도 아주 좋은 기운을 더해줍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부드럽게 표현하는 것, 그리고 작은 마음의 소리라도 진심으로 내어놓는 것이 바로 행운을 부르는 비결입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들어올 좋은 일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나 좋은 기회가 들어온다는 점입니다. 특히 오랜 시간 기다렸던 일이나 마음 한구석에 품고 있던 소망이 긍정적으로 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덕분에 금전적인 보탬이나 가족의 기쁜 소식도 들릴 수 있습니다. 노력했던 일이 인정받거나 주변의 칭찬과 격려가 쏟아지는 상황도 자주 생깁니다. 스스로의 위치나 역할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며 한 해의 결실을 실감하게 되는 흐름입니다. 11월에 절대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작은 변화가 큰 기쁨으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갑작스러운 지인의 방문이나 뜻밖의 초대, 또는 평소와는 다른 일정이 잡히게 될 때가 바로 좋은 기회를 잡을 타이밍입니다. 이런 작은 움직임 속에서 예상하지 못한 인연이나 새로운 소식이 큰 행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달에 조심하면 좋을 점은 너무 조용히만 있기보다는 가끔씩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누군가에게 섭섭함이나 오해가 생긴다면 따뜻한 말 한마디로 풀어나가는 것이 더 큰 화합으로 이어집니다. 모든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밝은 표정으로 한 달을 보내신다면 더욱 풍요롭고 기쁜 겨울 11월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63년생 토끼띠의 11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바람이 깊어지고 자연의 빛깔이 부드럽게 변해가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은 토끼띠 분들에게 잔잔하면서도 따뜻한 기운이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때입니다. 올해는 마음속에 그윽한 나무의 에너지가 부드럽게 감싸는 흐름이었는데 11월에는 물처럼 맑고 유연한 기운이 더해지면서 토끼띠에게 한결 편안하고 넉넉한 재물운이 머무르게 됩니다. 이달은 토끼띠 고유의 신중함과 섬세함이 가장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시기입니다. 주변의 상황을 세심히 관찰하고 기회를 기다리는 태도가 오히려 예상 못한 재물운을 불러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특히 가족 간의 화합과 지인과의 도움을 통해 생활에 기분 좋은 변화가 생기는 흐름이 짙게 나타납니다. 이번 11월에 63년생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평소보다 인간관계를 통해 좋은 소식을 듣거나 금전적으로도 든든한 지원을 받게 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작은 친절이나 오랜 인연이 금전적으로도 멋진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자연스럽게 마음을 나누고 도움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따스한 보상이 함께 따라오는 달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토끼띠가 원래 가진 섬세하고 부드러운 마음이 빛을 발하게 해줍니다. 11월에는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자신이 가진 소소한 재능이나 정보를 가까운 사람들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팁이나 좋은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뜻밖의 이익이나 신뢰를 쌓을 기회가 찾아옵니다. 또한 집안의 물건을 정리하거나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일에 시간을 투자하면 재물의 흐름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정리정돈을 통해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공간이 생기게 되고 그 자리에 뜻하지 않던 좋은 소식이 찾아옵니다. 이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은 평소 꿈꿔왔던 재정적인 목표나 계획이 한 걸음 가까워지는 멋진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누군가로부터 소소한 선물이나 특별한 기회를 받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작은 투자나 지출도 뜻밖의 좋은 결과로 돌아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평소 신뢰했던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인생의 든든한 힘이 되는 소식을 듣게 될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11월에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도 있습니다. 바로 평소보다 자주 연락이 오는 지인, 혹은 예전에 잠시 소원했던 사람에게서 뜻밖의 좋은 소식이나 제안을 받게 된다면 이것이 바로 새로운 재물의 문이 열리는 신호입니다. 이럴 때는 망설이지 말고 따뜻하게 손을 내밀어 대화를 이어가시면 작은 인연에서 큰 기회가 연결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작은 지출이나 예상치 못한 경조사가 생길 수 있지만 이 또한 마음 넓게 받아들이면 그 정성이 나중에 더 큰 복으로 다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가능하다면 미리 미소를 띠며 기분 좋게 준비하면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63년생 토끼띠의 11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63년 토끼띠에게 이번 11월은 마치 깊고 맑은 샘물이 작은 숲속을 적시는 듯한 편안함과 충만함이 함께 깃드는 달입니다. 바깥 기운과 달의 흐름이 토끼띠의 본래 부드럽고 온화한 성정을 한층 돋보이게 만들어주는 시기로 일상에서 조용한 변화의 씨앗이 자신도 모르게 싹트게 됩니다. 11월의 흐름이 토끼띠에겐 너무 강하지도 않고 너무 약하지도 않게 딱 균형을 이루면서 마음을 평화롭게 만들어줍니다. 올 한 해의 마무리를 준비하는 이 시점에 자연스럽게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소소하게나마 새로운 희망이 마음을 채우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특히 11월의 좋은 점은 토끼띠의 오랜 경험과 지혜가 가정이나 가까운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따뜻한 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난다는 점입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번 달 유독 63년생 토끼띠의 말을 잘 듣고 신뢰도 더해지는 분위기가 조성됩니다. 그동안 차곡차곡 쌓아온 인내와 배려가 이제는 본인에게 인정과 존중으로 되돌아오는 흐름이라 대소사의 중심으로 설 기회가 많아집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자신이 쌓아온 노하우나 좋은 생각을 아낌없이 나누는 겁니다. 자녀나 친지, 이웃과 따뜻한 한마디를 주고받거나 오래된 친구와 연락을 해보는 것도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토끼띠만의 매력이 발휘되어 평소보다 소통이 훨씬 부드럽고 원만해집니다. 또한 건강을 챙기려는 작은 노력이 이번 달에는 큰 보람으로 다가오니 산책이나 조용한 운동을 시작해보는 것도 권장드립니다. 11월에 63년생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 중 하나는 오랜 지인이나 가족에게 기분 좋은 소식이 전해지거나 그동안 바라던 일이 뜻밖의 순조롭게 풀리는 경험입니다. 평소보다 더 쉽게 도움을 주고받는 분위기라서 억지로 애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운이 따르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깜짝 반가운 연락이나 예전 추억을 나눌 기회가 생기면 그 자체가 큰 행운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도움을 요청하거나 뜻밖의 칭찬 또는 제안이 들어올 때입니다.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본인의 진심을 담아 응답하면 그 일이 두고두고 좋은 기회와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작은 관심과 친절이 뭉쳐 생각지도 못한 복으로 돌아오는 상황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1월에 조심해야 할 점이 있다면 혼자서 모든 걸 감당하려 하지 말고 마음을 열어주며 누군가와 함께 나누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때로는 피곤함이나 소소한 걱정이 올 수 있지만 너무 깊이 고민하기보다는 잠시 내려놓고 새로운 공기 마시듯 가벼이 받아들이면 그 자체로 마음이 가벼워지고 더 큰 행운이 찾아옵니다. 이 달은 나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면서 주변과도 온기를 나눌 때 최고의 행운이 따르는 시기입니다. 다음으로 63년생 토끼띠의 11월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달은 물의 기운이 아주 풍성하게 흐르는 시기라 토끼띠의 부드러운 성품에 한층 더 여유와 안정감을 더해주는 때입니다. 재물운을 돋우고 싶은 63년생 토끼띠 분들께는 단연 짙은 청색과 옅은 회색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깊은 바다를 닮은 짙은 청색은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생각을 맑게 해주기 때문에 금전과 관련된 중요한 일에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옅은 회색은 주변의 흐름을 부드럽게 받아들이는 힘을 주어 뜻하지 않은 행운이나 소소한 재물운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깁니다. 이번 달 사주의 흐름을 보면 63년생 토끼띠는 원래 섬세하고 따뜻한 성격에 현실을 지혜롭게 헤쳐나갈 줄 아는 힘이 더해집니다. 특히 11월에 자연스러운 물기운이 토끼띠의 성향을 넉넉하게 감싸줘서 재물에 관한 일에서도 조화롭고 균형 잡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작은 변화만 주어도 새로운 기회가 거듭 찾아올 수 있다는 점이 매우 큰 장점이에요. 예를 들어 예전에는 미뤄왔던 일이나 평소 아끼던 사람에게 작은 선물을 하거나 주변의 조언에 조금 더 귀를 기울이면 뜻밖의 금전적 보답이나 든든한 지지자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달은 사람 간의 인연이 돈의 흐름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달이기도 합니다. 오랜 친구나 가족과 함께 모이는 자리에서 잠깐 나눈 대화가 새로운 재물운의 씨앗이 되기도 하고 가까운 이웃과 상냥하게 인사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좋은 운을 부를 수 있습니다. 재물운이 단순히 돈이 들어오는 것만이 아니라 마음이 풍요로워지는 것까지 의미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주변과 나누는 온기와 정성이 곧 행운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자신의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필요한 것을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도움의 손길이 다가오는 때예요. 부탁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해보세요. 평소보다 더 많은 응원을 받고 그 덕분에 일상에도 기분 좋은 변화가 곳곳에 피어날 수 있습니다. 걱정은 잠시 미뤄두고 밝은 색의 옷을 하나 걸치거나 옅은 회색의 소품을 생활에 더해보면 재물운이 더욱 활짝 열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11월에 토끼띠는 재산을 불리는 방법이 무작정 모으기보다 주변과 함께 나누고 좋은 인연을 소중히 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활짝 열린 마음과 긍정적인 태도가 행운을 불러오고 실속 있는 기회도 자연스럽게 함께 들어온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63년생 토끼띠의 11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1월은 토끼띠 분들께 밝고 흐뭇한 기운이 머무르는 달입니다. 정의 달은 물과 불의 기운이 균형을 이루는 시기로 토끼띠 분들에게는 새로운 금전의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63년생 토끼띠는 원래 성실하고 꼼꼼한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작은 변화에도 빨리 적응하고 자신의 자산을 한층 더 튼튼하게 다질 수 있는 달이 될 것 같습니다. 평소에 지출을 아끼고 소소한 수입이 들어오는 일상이 반복되지만 이번 달엔 뜻밖의 이익이나 오랫동안 준비해온 계획이 빛을 볼 수 있는 긍정적인 기운이 돌고 있습니다. 첫 번째 풍수용품으로는 둥근 유리 그릇에 깨끗한 물과 작은 돌멩이를 함께 담아 주방이나 거실 한켠에 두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물은 재물의 흐름을 상징하고 돌멩이는 안정된 기운을 불러오기에 집안의 재물복이 한결 편안하게 들어오게 도와줍니다. 이 물그릇은 평소에 환기가 잘 되는 곳에 두시면 맑은 기운이 집안 곳곳으로 퍼져서 금전의 순환도 훨씬 원활해진다고 전해집니다. 두 번째로는 작고 푸른 식물 화분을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 푸른 잎이 싱싱한 식물은 토끼띠의 부드럽고 순수한 기운을 더해줄 뿐만 아니라 정해달에 들어오는 물기운과 잘 어울려 재물운을 북돋아줍니다. 특히 부엌이나 서재 또는 일조량이 좋은 창가에 두면 집안 분위기가 한층 생기 있어지고 재정적인 고민도 자연스럽게 해소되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풍수용품은 황금색 저금통이나 동전이 담긴 작은 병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황금이나 노란색은 언제나 행운과 재물복을 불러오기 때문에 집안에 이 색상의 물건을 두면 돈의 흐름이 안정적으로 이어집니다. 이 저금통에는 새해의 다짐이나 원하는 소원을 간단하게 쓴 메모지를 함께 넣어두시면 그 마음이 더 크게 복이 되어 다가온답니다. 이번 11월 토끼띠 분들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준비해온 일이나 계획이 서서히 빛을 보며 가족이나 친구, 동료와의 따뜻한 만남이 금전의 기회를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흐름이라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마음을 나누고 소소한 선물이나 정을 주고받는 것이 쌓여서 곧 행운과 재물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평소보다 스스로를 칭찬하고 작지만 꾸준히 실천해왔던 노력에 자부심을 느끼는 것이 이달의 행운을 더욱 크게 키워줍니다. 무엇보다 이번 달은 토끼띠 분들이 본인의 성실함과 부드러움을 믿고 여유롭게 생활하는 것만으로도 자연스럽게 경제적 여유와 마음의 행복이 찾아옵니다. 풍수용품 하나하나에 담긴 의미를 되새기며 즐거운 마음으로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